반갑습니다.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 오늘 준비한 메뉴는 LA갈비를 한번 맛깔스럽게 또 재워볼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기가 막힌 또 양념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또 양념을 한 가지 또 들고 나왔는데요. 예전 영상 보시면 LA갈비는 숯불, 직화로 구워야 된다고 이렇게 했었는데, 오늘 재울 LA갈비는 가정에서 팬에다가도 구울 수 있고 숯불에다가도 구울 수 있는 그런 양념을 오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LA갈비는 1.5kg를 준비를 했고요. 핏물을 빼지 않고 물에서 한 3-4번 정도 그냥 세척해서 단할 때 나올 수 있는 뼈 가루 요거만 제거하고 이렇게 물기를 빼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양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양념할 수 있는 스텐 볼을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에 레시피상 물을 먼저 이렇게 담아 주세요. 자, 여기에다가 지금 보시면 믹서기에다가 제가 양파, 배, 사과 이렇게 담아 놨는데요. 여기 잘 갈리지 않기 때문에 지금 물 받아 놓은 거를 이렇게 한 컵 정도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진간장, 다진 마늘, 빵깨, 빵깨는 통깨 분쇄기에 갈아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후추, 물엿, 미향, 흑설탕, 마지막으로 요 친구가 약간 비법이에요. 요게 혼다시에요. 혼다시 넣어주고 거품기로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잘 섞어주면은 이제 LA갈비 소스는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오늘 만든 이 소스 양은 LA갈비 5kg 분량의 양입니다. 근데 제가 요거 오늘 소스 반을 개발하는데 써야 돼서 조금 많이 만들었습니다. 우리 가족분들은 요거 절반으로, 모든 걸 다 절반으로 줄여서 만드시면은 LA갈비 한 2.5kg 정도를 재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LA갈비가 잠길 정도까지만 양념 소스를 부어주시고요. 요거는 이제 뚜껑을 덮거나 랩을 씌워 가지고 냉장고 안에서 하루 있다가 팬에다가 국물까지 같이 조금 넣어서 이렇게 자작하게 졸여서 구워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숯불에 구워 드시면 훨씬 더 맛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감칠맛 폭발하는 LA갈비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